A few moments later.
A few moments later.
아, 안녕하세요. 지금 재판이 끝나가지고 지금 나온 길인데요. 어, 첫 재판이어가지고 조금 떨렸습니다. 어, 생애 첫 재판이었는데요. 어, 잘 하고 온 것 같습니다. 재판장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잘 대답했고요. 어, 제가 뭐라고 했냐면, 존경하는 재판장님, 이 나라의 정의를 바로 세워주십시오. 뭐 이렇게 말하지 않았고요. 어, 조곤조곤하게 그냥 제 할 말 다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잘 마무리하고 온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끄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맛있, 맛있어 보이는데?
맛있어 보여요?
네.
괜찮아요.
네. 네, 아니요. 서울에서 와가지고 유튜버거든요, 유튜버. 저요? 달려라 송변이요. 송변. 네. 감사합니다.
버스가 잠시 후 도착 예정입니다.
지금 저기 버스가 오고 있거든요. 이제 다시 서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육천육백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 예정입니다.
A few moments later.